어서 와요. 만날 시간 됐잖아. 다 말해봐요. 우리가 들어주잖아. 오빠네 라디오. 김상혁 딘딘의 오빠네 라디오. 자, let's go. Hey! 시간 12시 5분 준비 끝난 오빠둘. 김상혁 준비 끝. 딘딘 준비 끝. Let's go.
결혼 5년 차이고 20개월 된 딸이 있어요. 연애를 3년 한 뒤에 결혼했기 때문에 남편에 대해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신혼집에 남편이 짐을 푸는데 컴퓨터 모니터는 곡선으로 된 엄청 큰 사이즈였고 키보드에서는 불빛이 막 나오고 마이크 달린 헤드셋도 있더라고요. PC방에서나 봤을 법한 아이템들이 줄줄이 나왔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어요. 알고 보니 이 남자 게임 중독이었습니다. 본인 말로는 가끔 취미삼아 하는 거라는데 매일 밤 헤드셋 끼고 연신 누군가와 떠들면서 잔인한 총싸움을 하더라고요. 평일에는 3시간 정도, 주말이면 새벽까지 했어요. 제가 아무리 화를 내고 부부싸움을 해도 그때만 잠시 안 하고 또 하더라고요. 사기 결혼당한 기분이었어요. 몇 년이 지나니 제가 어느 정도 포기를 했는데 또 새로 나온 게임에 중독된 듯 매일매일 게임을 했어요. 컴퓨터 게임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게임까지 시작하더라고요. 자기야, 스마트폰 왜 켜져 있는 거야?
아, 게임 돌아가게 냅둬.
아, 이제 아기도 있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애가 계속 아빠 스마트폰만 보려고 하잖아.
아, 취미생활도 못하냐? 잔소리 좀 그만해.
지난달 결국 우리는 게임 문제로 크게 싸웠고 간신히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 그럼 앞으로는 스마트폰 게임은 안 할게. 대신 내가 컴퓨터로 게임하는 거 건들지 마라.
아, 알았어. 아, 그건 터치 안 할게. 폰게임은 절대 하지 말아줘.
알았어.
그 후로 한동안은 잘 지냈는데요. 며칠 전 거실에서 TV 보다가 방에 들어간 남편이 너무 조용하길래 방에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폰을 손에 쥔 채 잠들어 있더라고요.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삭제까지 했던 그 게임이 돌아가고 있었고요. 자던 남편 깨워서 엄청 싸웠습니다.
어, 뭐야? 왜?
당신 폰게임 안 하기로 했잖아. 아, 당신 중독자야?
뭔 소리야. 아기는 자고 너 TV 보는 동안 잠깐 한 건데.
내가 이렇게 싫어하는 걸 뻔히 알면서도 폰게임을 했잖아. 이건 게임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야.
내 친구들도 다 이 정도는 해. 어? 그만 좀 해라.
대부분 다 이 정도 한다는 게 정말인가요? 제가 이해심 부족한 겁니까? 제가 볼 땐 남편이 게임 중독인 것 같거든요. 누가 더 잘못했나요? 도와주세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사실.
네네네.
게임에 제 친구들 중에서도 저는 게임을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사실.
음.
그래서 저는 그 학교 맨날 다닐 때도 친구들은 학교 끝나고 PC방에 가요.
음.
그럼 걔는 밤을 새요, PC방에서.
음.
근데 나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게 PC방에서 같이 게임을 하면서 밤을 새가면서 그런 게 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웃긴데 뭐랄까 총싸움 같은 걸 하면서 약간 전우애 같은 대리감을 느끼는 거야.
예. 아니, 저는 그걸 이해를 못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응.
근데 이게 뭐 한 20대 지나면 안 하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도 친구들끼리 모이면 PC방을 가요.
네네. 요즘에는 시대가 좋아져갖고 집에서 지금 사연 주신 남편분처럼 그 집에서 뭐야 헤드셋 마이크로 뭐 해갖고 서로 막 각자 집에서 대화하면서 게임하고 장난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이 게임에서 만나서 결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네. 맞아.
왜냐면 그 게임을 서로 좋아하니까 취미가 같으니까.
또 게임 속에서 바람나는 사람도 많대요.
그건 지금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상혁 씨.
맞아. 그 내가 지났었네. 응.
총 게임 하면서는 잘 그런 일이 없어요. 예. 상혁 씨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
네. 아, 아니
예. 예. 상혁 씨 조금 실수한 것 같아요.
난 또 실수했구나.
예. <laughs> 아, 지금 할 얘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상혁 씨.
아유, 아 맞아 맞아.
예. 예.
갑자기 그냥 생각나서.
자, 이 문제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아볼게요. 네.
아니 근데 나는 이거 남편이 적당해야 될 것 같아. 아기도 있고.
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저는 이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바람직한 것 같아요.
예. 음.
왜냐면은 그 결혼하고 나서 밖에 나가서 술 먹고 들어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집에서 게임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저는 있어요.
아니 차라리 술을 먹더라도 일찍 딱 들어와서 뭐 할 것만 잘하면 괜찮은데.
아, 그러니까 술 먹고 술을 게임처럼 하는 것보다는 게임을 차라리
응. 응. 그쵸. 응. 몸 상하고 돈 쓰는 거보다 이게 좀 낫다.
그러니까 그리고 술 먹고 또 늦게까지 있다 보면 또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또 집에서 있으니까. 아니면 이거 같이 게임을 하면 어떨까? 네.
아내분은 전혀 싫어하지, 게임을.
그 뭐 취미가 맞아야지 또 하죠.
네. 자, 이 문제는 저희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소영 심리상담센터의 양소영 원장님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심리상담 전문가 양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그 오늘 싸움 사연 혹시 들으셨죠?
네,
지금 연애 3년 하는 동안엔 전혀 몰랐는데 결혼하고 보니 남편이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네, 네,
근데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의견이. 딘디 씨는 밖에서 뭐 흥청망청 술 먹고 돈 쓰는 거보다 집에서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하는 게 낫지 않냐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어떤가요?
네. <laughs> 네, 뭐 장단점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네.
같이 있으면서 또 아이도 있고 하니까 서로 같이 있어도 마음이 조금 통한다는 친밀감을 느끼는 게 좀 중요하겠죠.
근데 그 게임 중독의 기준이 정해져 있나요? 그 보통 중독이라고 하면 하루에 막 몇 시간 정도를 해야지 중독인 거예요?
정확히 어딕션 중독이라고 판단하는데 몇 시간 이상이다 이렇게 정해지는 건 조금 어렵고요.
네.
왜냐하면 5시간, 10시간 해도 프로게이머나 이걸 연구 목적으로 하거나 굉장히 머리를 활성화시킬 수 있게끔 하시는 분들은 중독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렇죠.
네.
그러나 단순히 그냥 오락적으로 하거나 보통은 한 5시간 정도 이상을 해도 굉장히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가 있는데 뭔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주거나 내가 모든 생활이 게임이 먼저가 되거나 뭔가 중단하고 싶고 그만하고 싶을 때 그래지지가 않거나 뭔가 중단하는 상황이 있으면 화가 너무 나거나 해서 내가 조절이 안 될
네. 아.
아.
정도가 되어 있지 몇 시간 하면 중독이다. 그 이하는 중독 아니다.
제가 예전에 지금 이 남편분이 하는 게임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그때 제가 어땠냐면, 아, 한 판만 더 하자 라고 생각을 하고 한 판만 더 해야지, 이거 좀 아쉬웠으니까 한 판만 더 하자 하다가 잠을 잘 못 자요.
네. <laughs> 네. 네.
그때 제가 느낀 게 중독이구나라는 생각을 한 게 계속 그 생각밖에 안 나고 빨리 집 가서 빨리 이거 해야지 이 생각밖에 안 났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주 정확히 말씀해 주셨어요.
그쵸?
그런 정도가 중독 증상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대개는 한 번 5시간 이상 정도나 1년 정도 꾸준하게 일상생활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장이 되고 그 생각만 나고 그거 먼저 해야 되고 그게 위주가 되고 그래서 내 일상과 내 가족의 일상에 지장이 생길 정도가 되면 좀 의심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근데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나가서 술을 먹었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술을 한 일주일 먹으니까 게임을 딱 끊었어요.
그러셨어요?
그럼 어떤 게 맞나요?
그다음부터 딘디 씨가 밖으로만
<laughs>
네.
나돌아다니거든요, 지금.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네. <laughs> 그래서 지금도 계속 술을 드시나요? 어떠세요?
즐겨하죠.
즐겨 하세요?
네.
근데 술도 즐길 정도면 괜찮아. 즐기고 내가 오늘은 마실 수도 있고 함께 할 수도 있고 또 즐기는 정도가 되고 유쾌한 상황이 되시면 괜찮아요.
네.
그런데 오늘은 마시지 않아야 되거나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 일찍 방송이 있거나 오늘은 조금 마셔야 되지 않은 상황인데도 나도 모르게 마시게 되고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마시고 또 피해를 보게 되거나 누군가한테 좀 피해를 끼치게 되거나 이렇게 조절이 좀 어려워지는 것들이 조금 의심해 보시고 대개는 술이나 게임으로 많이 흔하게 조금 오게 되는데요. 좀 스트레스가 제대로 안 풀렸을 때 좀 대체할 수 있는 가장
네.
그래.
빠른 방법으로 좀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선생님, 지금 되게 중요한 거는 지금 딘디 씨가 밖에서 술 먹고 이런 거보다 지금 사연 주신 분이 그래도 약속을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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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데 그 데스크탑 컴퓨터로만 게임하는 게 아니라 그 핸드폰으로 또 해서 그 안 하기로 했는데 약속을 어기고 한 거예요, 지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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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제재를 해야 될까요? 남편이 어차피 너도 TV 보고 있고 아이도 자고 있으니까 남는 시간에 했는데 뭐가 잘못이냐 이건데.
네.
근데 이건 약속을 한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럴 때는.
이 신뢰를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일단은 부부관계에서 관계가 예, 뭔가는 제대로 단절되고 있거나 예, 친밀감이 조금 많이 깨져 있는 것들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서로 뭔가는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서로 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어져야 되는 약속을 하셨는데 깬 거기 때문에. 그러나 예, 남편도 아내와 있는 거, 아이가 있는 거 있을 때는 남편이라는 아빠라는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한참 20개월이면 지금 말을 트여가고 배워가고 엄마 아빠가 대화하고 예, 다투기도 하고 화해하기도 하고 계속 대화하시거나 소통하시는 모습을 보고서 모방하면서 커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고 또 아빠이기도 하셔서요.
음. 네네. 네.
이런 아빠 역할은 물론 처음 아빠이기 때문에 연습이 안 되고 초보 아빠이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는 있겠으나 아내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힘드실 것 같아요. 남편이 같이 아이도 봐주고 함께 해주고 대화도 해주고 예, 서로 간에 조금 가족이라는 유대감을 느끼고 싶으신데 이제 남편도 스트레스는 푸셔야 돼요.
응.
그래서 게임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푸실 수는 있는데 아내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이나 문화생활이나 대화나 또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들도 함께 해주시면서 게임을 좀 즐기실 수 있게끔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하실 수 있지만 이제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아내도 있고 아이도 있기 때문에 함께라는 느낌을 아내가 너무 외롭지 않도록 느껴질 수 있게끔 예, 약속을 지켜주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아, 네네.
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네.
자,
제시하신 게 그거죠. 그냥 함께하는 게임을 위주로 하고.
아니, 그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함께 좀 시간을 보내라 이거지.
네.
게임을 하더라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것처럼 게임을 지금은 어겼지만, 지금은 아이가 이제 많은 거를 이제 부모님을 보면서 이제 배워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해서 이거를 시간을 정하든지 해가지고, 네, 그거죠.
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하루 3시간 게임 하시던 거, 1시간만 하시고, 1시간은 아내와 같이, 예, 같이 뭐 게임도 알려주셔서 같이 하기도 하고, 같이 스트레칭도 하고, 배드민턴도 하고, 산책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예, 같이 또 TV도 보고, 이야기도 하고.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아니면 같이 게임을 하든가요. 그쵸?
그렇죠.
네네.
알려줘서 게임하는 재미도 같이 즐길 수 있고, 혼자만 즐기면 아내는 잘 알지도 못하고 심심할 수 있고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다 아내가 프로게이머가 되면 이제 큰일인데.
그러나 전자라는
일단은 그냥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거 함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네. 자,
이쯤에서 선생님 판정이 내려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이제.
네, 좋습니다. 일단은 아내분도 남편께 부탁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남편이 이렇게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고, 당신이 멋진 아빠 역할, 좋은 남편 역할도 좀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 나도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 라고 조금 권유형으로 대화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남편께서도 좋은 아빠, 좋은 아내를 좀 보듬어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두 분의 신뢰관계나 약속이 안 돼서, 예,
선생님! 그러면은 판결은요?
6대 4로 남편의 잘못이 크다.
좋습니다. 자, 6대 4로 남편의 잘못이 더 크다라고 했는데 사실 저희가 볼 때는 좀 더 큰데
6대4.
네.
너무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기 위해서 6대 4 정도로 해주신 것 같은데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이런 일 있으면 연락 한번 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저 개인적인 사연으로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소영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사연 주신 A씨께는 선물로 저희가 건강스토어 디어 패밀리에서 뉴질랜드 프로폴리스
난 좋은 걸. 오후의 시작 김상혁 딘딘 끝이 없는 걸. You're making me feel 103.1 Love FM 김상혁 딘딘의 오빠네 라디오.